강남 맛집을 검색해본 결과 어, 됐어. <laughs> 대박. 단 한 번에 이게 된다고요? 와, 미쳤다. 여러분, 강남 맛집 top 10 해가지고 제가 의도치 않게 홍보를 해드렸는데요. 강남 맛집의 1위는 어쨌든 네이버 지도 기준으로 강남 맛집의 1위는 다시 한번 검색했을 때 광고는 빼고 완미족발 논현 본점이었는데요. 정말로 완미족발 논현 본점이고 평점 4.91, 평점 4.91, 그리고 주소도 나오네요.
윤자동.
안녕하세요. 윤자동입니다. 자, 지난 시간에 MCP라는 것이 무엇인지 알아보고 이 MCP라는 것을 그냥 사용만 하는 게 아니라 직접 MCP 서버를 내 컴퓨터에 설치해서 코드는 어떻게 만들고 서버는 어떻게 실행을 했고 그리고 클로드 데스크탑에서 여기에 이 weather라고 하는 기본적인 날씨를 알려주는 MCP 서버를 불러와서 그리고 클로드에서 실제로 이렇게 지역의 날씨를 물어보면은 MCP 서버가 작동하면서 실제 그 MCP를 활용해서 특정 지역의 날씨를 가지고 오는 기능을 만들어 봤습니다. 근데 우리가 이제 이런 날씨를 알려주는 기능 말고 다른 기능이 필요하다고 가정을 하고 그 기능을 사용하기 위한 MCP를 어떻게 만드는지, 그리고 코딩을 해야 되는데 코딩을 할 줄 몰라도 이 커서 AI와 함께 하면 어떻게 쉽게 할 수 있는지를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요걸 사용하기 위해서 가정을 하나 해보겠습니다. 저는 자영업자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그리고 네이버닷컴으로 들어가서 네이버 지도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이버 지도로 들어가서 예를 들어서 강남 맛집이라고 한번 검색을 해볼까요? 그러면은 강남 맛집에 많은 정보가 이렇게 나오게 되는데, 예를 들어서 저희가 쭉 내려가면 맨 위에 거는 광고 몇 개 나오니까 광고는 제외하고 광고가 아닌 1위 맛집이 완미족발 논현 본점이라고 합니다. 와우. 강남 맛집이라는 키워드로 1위를 하는 게 쉽지 않을 텐데 정말 대단한 곳인 것 같아요. 그런데 이걸 예시로 해볼게요. 완미족발 논현 본점이라고 하는 것을 강남 맛집이라는 키워드로 검색을 했을 때 몇 위에 존재하는지를 매일매일 체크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매일 1위에 있는지 아니면 좀 떨어졌는지, 떨어졌다면은 뭐 1위에 올리기 위해서 어떤 노력을 뭐 광고를 더 태우던 아니면 뭐 다른 식으로 뭐 블로그 글 같은 거를 더 발행을 하던 여러 가지 뭐 행동들을 하겠죠. 그래서 얘한테 물어보고 싶은 거예요. 클로드한테 네이버 지도에서 강남 맛집 검색해서 1위부터 10위까지 알려줘 라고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그러면은 클로드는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죄송합니다. 저는 네이버 지도나 다른 사이트에 검색해서 실시간으로 조회할 수 있는 기능이 없다. 네가 직접 해라 라고 하는 거죠. 그러면은 그냥 강남 맛집 1위부터 10위 알려줘. 이렇게 해볼까요?
그러면은 또 뭐 정확하게 알려줄 수 없다라고 하네요. 근데 이것을 MCP를 이용하면 가능하게 할 수 있다. 자, 지금부터 시작해보죠. 자, 이 MCP Model Context Protocol.io라는 사이트에서 지난 시간에 이 weather라는 프로젝트를 만들어서 설치를 했었는데 그 과정부터 다시 해보도록 할게요. 이제 weather가 아니라 다시 다른 걸 해볼 겁니다. 그러면은 다시 파일에 open folder를 들어가서 여기 weather라고 있었는데 그거 말고 그냥 아무런 폴더 바탕화면에다가 이번에 만들어 볼까요? 바탕화면에다가 이렇게 이동을 해서 아무것도 없는 상태로 한 뒤에 컨트롤 물결 눌러가지고 이 터미널을 하나 열어줍니다. 그리고 uv init weather였는데 저희는 이제는 네이버 지도를 만들 거라서 uv init 네이버 map이라고 할까요? 네이버 map을 기본 세팅을 합니다. 그럼 바탕화면에 네이버 map이라는 폴더가 하나 생기고요. 여기에 진입을 해야 되니까 cd 네이버 map 이러면은 요 안으로 들어가져요. 근데 요 커서도 요 안으로 들어가기 위해서 다시 파일의 open folder를 이용해서 바탕화면에 네이버 map이라는 폴더가 생겼으니까 선택을 해줍니다. 그러면은 아까 uv init이라고 해서 초기화하는 그런 게 있어서 요 갑자기 메인 뭐 toml readme 뭐 파이썬 버전 등등이 저절로 설치가 됐고요. 자, 이제 가상 환경을 설정하기 위해서 uv venv라고 하는 것을 컨트롤 물결 눌러서 터미널에다가 uv venv를 설정을 해줍니다. 그러면 가상 환경이 이렇게 만들어지고 가상 환경으로 진입을 해줄게요. 그러면은 앞에 괄호가 생기면서 가상 환경으로 진입이 됩니다. 자, 이제 실제로 필요한 dependency라는 것을 설치해야 되는데 uv add mcp client인가요? 요거를 복사를 해서 일단 추가를 해주고요. 한 가지 더 할 거라서 uv add request라는 것을 하나 설치를 해볼게요. uv add request 그러면 하나 더 설치를 하죠. 자, 마지막으로 이제 파일을 하나 생성하기 위해서 new item 그리고 weather.py인데 저희는 날씨가 아니라 네이버 map.py를 만들 겁니다. 그러면 파일이 네이버 map.py가 생성이 됩니다. 자, 그리고 나서 코드를 이제 생성해야 돼요. 근데 코드를 우리가 생성을 할 수 없단 말이죠. 되게 복잡해요. 저도 사실 잘 모릅니다. 요거를 복사해서 일단 붙여넣고 그리고 엔터 두 번 쳐주고 밑에 것도 복사해서 붙여넣고 엔터 두 번, 또 복사해서 붙여넣고 엔터 두 번. 그리고 여기에는 마지막에 return이라고 해서 들여쓰기가 되거든요. 들여쓰기는 지워주고요. 맨 마지막에 요거 run 하기 위해서 복사해서 붙여넣고 하면은 끝인데 요거는 이제 날씨를 가지고 오는 그런 기능이란 말이죠. 자, 이 기능을 기본으로 이제 네이버 맵이라는 MCP 서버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자, 요 네이버 MCP를 만들기 위해서 일단 테스트를 하나 해볼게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new 파일에 test.py를 하나 만들고요. 여기에다가 어떤 걸 할 거냐면 네이버 강남 맛집이라고 검색했을 때 나오는 요 정보들을 일단 어떻게 추출하는지를 제가 한번 해볼게요. F12 개발자 도구를 눌러서 네트워크 탭으로 이동을 합니다. 혹시 크롬 브라우저 쓰시는 분들은 거의 UI가 비슷하니까 괜찮아요. 그리고 스크롤을 쭉 내려요. 그리고 나서 1페이지가 있는데 2페이지를 누르기 전에 요 개발자 도구에 있는 clear를 해서 네트워크를 지우고 2페이지를 클릭합니다. 그러면은 2페이지 정보가 쫙 나오는데 그 2페이지 정보가 여기 어디에 있거든요. 그래서 XHR이라는 곳에 있을 텐데 요거는 토큰 관련된 거라서 정보가 아닌 것 같고 GraphQL이라고 해서 fetch라고 되어 있는 것을 클릭하면은 여기에 이 페이지에 여러 가지 정보들이 쫙 나옵니다. 그래서 선릉도담 이렇게 나오네. 선릉도담. 위에 두 개는 광고라서 1위가 선릉도담인데 이게 2페이지의 1위예요. 그래서 두 번째 payload로 들어가 보면은 payload에는 실제로 전달할 때 이 페이지라는 것을 여기에 설명이 되어 있어요. 강남 맛집이고 여기에 스타트가 2다. 그래서 2페이지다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 URL 정보를 오른쪽 클릭해서 카피, 그리고 카피의 curl이라고 해서 bash라고 있네요. 요거를 복사를 해 주시고요. 요거를 파이썬 코드로 변환해 주는 곳이 있어요. curl to converter를 검색하면 맨 위에 나오죠. 아, curlconverter.com이군요. 여기다가 방금 복사한 curl을 이렇게 붙여 넣습니다. 그리고 파이썬의 request라는 것을 가면은 이렇게 코드가 완성이 되는데 요거를 복사하고 다시 커서로 돌아와서 test.py에 붙여 넣고요. 그리고 맨 밑에다가 요게 잘 나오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맨 밑에 요만큼은 뭔지 모르겠네요. 불필요한 것 같아서 지워주도록 하고 print response.json 괄호 열고 닫고 이런 식으로 한 줄만 추가를 합니다. 그리고 코드를 실행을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그 실행을 하기 위해서는 원래 여기 실행 버튼이 있는데 파이썬 확장 프로그램 설치를 안 했어요. 그래서 파이썬 검색을 하면 이제 확장 프로그램을 설치하라고 나오니까 요거 install을 눌러줍니다.
그러면은 이 확장 프로그램을 열심히 설치를 할 거예요. 자, 확장 프로그램이 설치가 완료되었습니다. 그러면은 아까는 없었던 오른쪽 상단에 삼각형 실행 버튼이 생겼습니다. 자, 요것을 한번 실행을 해볼게요. 그러면 엄청난 정보, 이 네트워크 탭에 있던 response에 있었던 이 정보가 실제로 여기에 이렇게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이걸 가지고 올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걸 가지고 오는 거를 이제 나중에 클로드랑 엮기만 하면 되는 건데, 일단 이 구조를 좀 파악하기 위해서 프린트를 하는 게 아니라 여기다가 컨트롤 K 눌러서 여기에서 자연어로 이야기를 할게요. 응답받은 데이터를 JSON 파일로 저장하는 코드 추가해줘 라고 엔터를 쳐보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저장하는 코드가 추가가 됩니다. 자, 다시 한번 실행을 해보죠. 그러면 왼쪽에 파일로 생성이 될 거예요. 네이버 response.json이라고 클릭을 해보면 정말로 네이버에서 개발자 도구의 response에 있었던 데이터 레스토랑 items에 있는 데이터 레스토랑 items에 있는 정보가 그대로 나옵니다. 그리고 선릉도담, 이것도 똑같이 나오죠. 선릉도담. 그리고 나서 이제 이 정보를 커서한테 알려주면서 이 네이버 맵이라고 하는 MCP를 저희가 이제 수정하게끔 할 거예요. 자, 네이버 맵이었지만 아까 코드는 저희가 weather 프로젝트에 있는 코드를 그대로 가지고 왔기 때문에 막 weather 관련된 정보밖에 없고 네이버 지도 정보는 전혀 없어요. 근데 제가 지금 커서를 활용해서 이 테스트라는 곳에 네이버를 가지고 오는 이 샘플 코드가 완성이 됐고 이걸로 가지고 온 데이터도 여기에 준비가 됐습니다. 자, 컨트롤 I를 눌러서 이제 커서한테 이야기를 해볼게요. 자, add context 같은 것들을 할 필요 없이 그냥 여기 골뱅이를 하나 입력을 하고 처음에 할 것은 test.py 그리고 탭 누르면 이렇게 파일이 하나 완성이 됩니다. 좀 더 크게 해볼게요. 자, 테스트 파일을 분석해. 그리고 이 파일을 실행하면 그리고 네이버 response.json 파일이 생성되니까 이것도 분석해. 그리고 나서 위 두 개의 요청과 응답 파일을 분석해서 샘플로 만들어진 이것도 골뱅이 네이버 map.py 파일을 수정해줘. 이렇게 해볼게요. 그래서 기능을 요약하면 강남 맛집 알려줘 라고 클로드에서 입력하면 MCP 서버에서는 네이버 맵을 검색해서 가져온 데이터를 반환해야 돼. 뭐 이런 식으로 한번 이야기를 해볼까요? 아주 잘 정리된 글은 아니긴 한데 그냥. 그리고 밑에 longer context라고 해서 요거를 뭐 긴 맥락을 사용을 할 수 있나 봅니다. 근데 이거는 너무 많이 사용할 것 같아서 안 쓸게요. 그냥 send를 한번 눌러볼게요. 그러면 이제 제가 여러 개의 맥락을 context를 다 추가했기 때문에 파일들을 분석해 보겠습니다 하면서 test.py를 분석해서 네이버 지도 API에 GraphQL 요청을 보내는 코드다. 그리고 뭐 정보가 이렇게 있죠. 네이버 response JSON의 응답 구조는 맛집 정보가 포함된 데이터가 반환된다. 그래서 현재 네이버 map.py를 수정해서 네이버 맛집 검색 기능을 구현하겠습니다 라고 하면서 네이버 맵에 원래는 weather였거든요, 이 MCP가. 근데 이 MCP가 이제 네이버 맵이라는 MCP로 바뀌면서 참고해야 되는 URL도 다 바뀝니다. 네이버 맵으로. 그리고 필요한 header 그리고 쿠키 각종 정보들을 알아서 저는 단 한 글자도 코딩을 하지 않았습니다. 알아서 얘가 다 코딩을 해준다라는 거죠. 그렇게 해서 코딩이 끝나면은 오, 이런 식으로 뭔가 return을 해주나 보네요. 이름, 주소, 거리, 평점, 리뷰수, 가격대, 영업시간, 링크, 한 줄 리뷰 등등등. 그래서 MCP tool도 원래 get forecast였는데 search restaurants라고 바뀌었고요. 그리고 query의 search query가 예를 들어 뭐 이런 식으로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뭐 없으면은 뭐 이렇게 나오나 봅니다. 그리고 이런 식으로 대략적으로 지금 나왔고요. 주요 기능도 설명을 다 해줍니다. 그리고 나서 accept 해주고요. 자, 이제 사실 끝난 셈이에요. 서버가 다 만들어졌습니다. 잘 작동할지는 몰라요. 한번 테스트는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실제로 클로드랑 한번 연결을 해보도록 하죠. 그러면 다시 클로드로 넘어가서 파일에 settings로 들어가서 developer에 요 weather밖에 없었는데 edit config를 들어가면은 요 파일이 하나 있었죠. 요렇게 있는데 요거를 이제 MCP 서버가 원래 weather밖에 없었는데 요걸 하나 더 만들어 주기 위해서 요만큼 복사하고 하나를 더 만들어 주기 위해 추가를 해볼게요. 콤마 누르고 와, 커서가 저는 콤마만 눌렀는데 이렇게 밑에 네이버 맵을 추천해 주네요. 자, 탭키 눌렀습니다. 근데 문제는 경로가 제가 아까 이 같은 경로에 하지 않았고 바탕화면에 했어요. 그래서 폴더 탐색기를 열고 바탕화면으로 가서 있는 네이버 맵이라고 하는 요 경로를 복사해서 여기다가 이렇게 갈아 끼울게요. 그리고 역슬래시 하나짜리를 두 개로 바꿔보겠습니다.
<laughs> 요것도 탭 누르면은 짜자작 되네요. 그래서 역슬래시 두 개씩 됐고 run 그리고 weather.py가 이제 네이버 map.py로 바뀌었습니다. 자, 여기까지 그럼 설정을 완료했고요. 그리고 나서 실제로 클로드를 재부팅 해야 되죠. 어, 나 했는데 왜 안 나타나지 하면 안 돼요. 그리고 그냥 X 누르면 안 됩니다. 그리고 다시 클로드 누르면은 이게 실제 종료된 게 아니라서 안 바뀌어 있더라고요. 그쵸? 하나밖에 없죠. 그래서 클로드를 파일 누르고 파일에 exit 그리고 종료를 하고 클로드를 다시 실행하면은 클로드가 다시 로딩이 되면서 시간이 좀 소요가 됩니다. 자, 이제 망치가 아까 두 개였는데 세 개로 바뀌었어요. 그리고 다시 파일에 settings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Developer <gasps> 네이버 맵이라는 MCP 서버가 새로 생겼습니다. 자, 실제 기능이 어떤 건지 볼게요. 망치를 눌러보면은 get alert과 get forecast가 원래 있었는데 갑자기 search restaurants라는 것이 새로 생겼어요. 그래서 search for restaurants on Naver Maps 이러면서 네이버 맵을 검색하는 MCP 서버를 방금 만든 겁니다. 누가? 제가 만들었겠어요? 그냥 저는 정보를 알려준 것 뿐이고 커서가 다 코딩한 거예요. 저는 단 한 줄도 코딩을 하지 않았습니다. 자, 이제 실제로 사용을 해봐야 되겠죠? 강남 맛집 1위부터 10위 검색해서 순서대로 알려줘. 아까는 안 된다고 했었죠, 분명히. 근데 이번에는 과연 강남 맛집 검색해서 순서대로 알려줘라고 했더니 이것을 강남 맛집을 검색해 보겠습니다 <gasps> 하면서 네이버 맵이라는 툴을 허용하겠냐? 당연히 허용을 해줍니다. 그럼 query가 강남 맛집이 되고 네이버 맵을 얘가 검색을 하고 있는 거예요. 어, 강남 맛집을 검색해 본 결과 어, 됐어. <laughs> 대박. 단 한 번에 이게 된다고요? 와, 미쳤다. 여러분, 강남 맛집 top 10 해가지고 제가 의도치 않게 홍보를 해드렸는데요. 강남 맛집의 1위는 어쨌든 네이버 지도 기준으로 강남 맛집의 1위는 다시 한번 검색했을 때 제가 두 개는 광고죠. 위에 두 개 광고는 빼고 완미족발 논현 본점이었는데요. 정말로 완미족발 논현 본점이고 평점 4.91, 평점 4.91. 그리고 주소도 나오네요. 어떻게 주소까지 요 클릭하면 나오는 강남대로 어디 있나, 주소가 118길 20 지상 1층. 정확하죠. 원래 이런 거는 hallucination이 있기 때문에 맛집 알려줘 하면 이상하게 막 주소도 지 맘대로 상호도 지 맘대로 이러는데 정확하게 네이버 맵에 지금 접속해서 조회하는 실시간 정보입니다. 아무튼 2위는 봉우 2층 집. 그래서 4.58 평점 정확하죠. 그리고 가격대도 이거는 2만 원대라고 하는데 정말로 그런가요? 메뉴를 보면은 만 얼마, 뭐 2만 원, 4만 원 이런 것들을 평균은 낸 건가? 너무 신기하네. 그리고 영업시간도 11시 반부터 밤 23시, 11시 반부터 23시, last order까지도 나오네요. 연중 무휴도 나오고. 자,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거예요. 자, 이제 이런 거를 활용을 하면은, 그러면은 제가 살고 있는 용인이라고 해볼까요? 용인 맛집 검색해서 3위가 뭔지 알려줘. 이렇게 해볼까요? 이제 LLM이잖아요. 클로드는 어떤 프로그램처럼 정확하게 입력해야 되는 그런 게 아니란 말이죠. 그래서 그냥 자연어로 이렇게 얘기하면 됩니다. 용인 맛집의 3위는 산으로 간 고등어라고 합니다. 그럼 제가 용인 맛집 해볼까요? 진짜인지 저도 궁금하네요. 그러면 1, 2위는 여기서는 광고니까 패스하고, 1위가 아까 광고 뺀 이것도 광고고 빼면은 브라보 쪽갈비가 1위, 2위는 고기리 막국수, 과연 3위는 산으로 간 고등어. 와, 대박. 산으로 간 고등어고요. 주소 클릭해 볼까요? 고기로 126, 그리고 평점 4.44, 리뷰수 8145개, 정확하죠. 영업시간은 매일 11시부터 10시 50분부터인데 약간 요거는 11시부터 시작하는 경우도 있나? 그리고 저녁 주문 마감 시간은 20시 20분, 20시 15분인데 요거를 반올림 했나 봅니다. 한 줄 리뷰, 리뷰도 있어요. 다양한 맛있는 반찬과 풍성한 식사. 그건 어디에 있는 정보를 가지고 온 건지 모르겠네요. 그리고 평점 순으로는 희락보리, 그리고 평점 순도 나와? 허, 어떻게 이걸 한 거지? 신기하네. 평점 순으로는 브라보 쪽갈비, 산으로 간 고등어 이렇게 나온다. 와, 저도 최근에 이제 MCP를 본격적으로 사용하고 있는데 제가 이거를 한 이유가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MCP, MCP라고 하는데 도대체 MCP가 뭔지, 여러분 MCP가 뭔지 모르는 사람한테 이 MCP 사이트에 들어가서 이 introduction을 설명해 주면서 MCP가 뭐냐, 심지어 번역도 제대로 안 돼 있어서 어렵단 말이죠. 그러면은 요거를 translate를 한국어로 Korean으로 검색도 안 되네. 아유, 불편해. 자, Korean으로, 저희는 한국 사람이니까 Korean 번역을 했어요. MCP 모르는 사람한테 여러분 MCP는 C포트입니다. USB C포트 표준화되는 개방형 프로토콜입니다. 이거를 사용하세요. 왜 MCP를 써야 되냐? LLM으로 뭐 어쩌고 저쩌고 뭐 유연합니다. 뭐 늘어나고 있습니다. 자, 아키텍처를 설명하면서 여러분 클라이언트와 서버와 데이터 소스를 인터넷을 왔다 갔다 하면서 뭐 할 수 있습니다. 이게 와닿습니까, 여러분? 와닿지 않아요.
저조차도 와닿지 않았어요. 그래서 아니, 도대체 MCP가 뭐길래 이 MCP를 요즘에 사람들이 이렇게 찬양을 할까? 그러면은 MCP로 뭘 할 수 있는가를 해가지고 요즘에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 Smithery라고 하는 이 MCP를 등록해서 사용할 수 있는 툴들이 많이 있는데 문제는 이 윈도우라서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 여기에 있는 툴도 잘 안 되는 게 되게 많아요. 그리고 이거를 그냥 사용을 하기에는 뭐 어떤 게 제대로 되는지 잘 모르겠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러면은 내가 직접 MCP를 만드는 과정도 한번 해보자 라고 해서 여기에서 실제로 이 MCP를 그냥 갖다 쓰는 거 말고 만드는 과정부터 한번 공부를 해본 겁니다. 여러분, 참고로 많은 분들이 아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모르는 분도 계실 것 같아서 저는 개발자 출신이 아닙니다. 개발을 단 한 번도 개발자로 일해 본 적이 없고 그냥 저의 업무를 자동화하기 위해서 개발 업무를, 업무가 아니죠. 개발을 그냥 공부한 것 뿐이에요. 스스로 어디 가서 배워본 적도 없고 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그냥 이렇게 요즘에는 커서 AI가 다 해주기 때문에 얘가 시키는 대로, 물론 이제 저는 그나마 이제 해온 그래도 경험이 있으니까 이런 것들을 봤을 때 뭐 UV가 뭔지 저도 몰랐지만 UV를 사용하기 위해서 설치를 해야 된다라고 한다. 뭐 파이썬이 뭐 어떻게 해야 된다. 그래서 이런 거를 어디서 설치를 해야 되는지 이제 좀 알고 있으니까 뭐 처음 하시는 분들보다는 조금 수월하게 이 과정을 지나갈 수 있지만, 그래서 일부러 제 컴퓨터에 다 설치된 상태에서 설명을 드리는 게 아니라 완전히 새로운 컴퓨터를 이렇게 임대를 해서 여기에 파이썬부터 설치하고 모든 과정을 설치하는 거를 다 보여드린 거예요. 그래야 여러분들도 똑같이 따라할 수 있을 것 같아서 그렇게 한 거고요. 이런 과정도 하나씩 하나씩 제가 모두 다 설명을 해놨으니까 그 과정을 그대로 따라 하시면 되고, 이 weather라고 하는 기본적인 MCP 서버 코드를 기반으로 얘한테 알려준 것을 네이버 맵으로 바꿔달라고 했기 때문에 가능한 거고요. 자, 이제 여기에서 더 응용하면은 어떤 것들까지 되냐. 뭐 요즘에 흔히 말하는 MCP 서버는 뭐 노션과 연결을 하고, 그리고 디자이너들이 사용하는 피그마 같은 거를 연결을 하고, 구글 드라이브 MCP를 연결을 하고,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그런 것들이 전혀 존재하지 않은 우리 회사 사내 시스템이 있다고 해도 그 사내 시스템과 연동하는 MCP 서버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제가 만약에 어떤 쇼핑몰을 운영을 하고 있다라고 한다면은 그 쇼핑몰 사이트에 얘가 저절로 접속을 해서 로그인을 하고 쇼핑몰의 재고를 확인해주는 MCP 서버를 만들어서 여기다가 우리 쇼핑몰에 청바지 뭐 아니면은 제품명이 A001 제품 재고가 몇 개야? 이렇게 얘기하면은 이제 뒤에 만든 MCP 서버가 얘가 말한 A001 재고 확인 뭐 이런 걸 키워드를 찾아내서 MCP 서버가 제 쇼핑몰 사이트에 접속해서 재고를 파악한 다음에 얘한테 알려주고, 클로드는 그걸 잘 정리해서 저희가 쉽게 볼 수 있게 해주는 거고요.
그리고 A001 뭐 입고가 10개 됐어. 추가해줘. 뭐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또 갑자기 사이트를 접속을 해서 MCP 서버가 제 쇼핑몰 관리자 사이트에 재고를 추가해주는 것도 할 수가 있는 거죠. 이런 것뿐만 아니라 뭐 이메일 보내줘, 뭐 땡땡땡 사장님한테 오늘 수고했다고 이메일 <laughs> 보내줘, 뭐 이런 거라던가 아니면은 이건 말고 사장님한테 현재 재고 현황 정리해서 메일 보내줘. 이러면은 MCP 서버가 우리 사장님의 이메일 주소가 뭔지 그리고 재고는 어떻게 파악하는지 이런 것들을 다 가지고 있고 이메일 보내는 것도 여기다가 넣어놓으면은 이런 식으로 말을 하면은 이런 게 다 구현이 가능하다라는 거죠. 하지만 지금 현재 이 MCP가 굉장히 커져가고 있지만 아직까지는 시장의 초기 단계이다 보니까 이런 MCP를 내 마음에 쏙 드는 MCP가 아주 많지는 않을 수 있어요. 그 아까 스미서리라고 하는 곳에 사실 이 MCP가 이미 1300개 정도가 있는데 제 생각에는 1300개가 아니라 한 1300만 개 정도로 늘어나지 않을까 생각을 하는데요. 그 중에서도 저한테 딱 맞는 MCP를 찾기는 어려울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나오면은 갖다 쓰면 되는 거고 그런 것들이 없다라고 하면은 만들어서 쓰면 되는데 이 커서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커서와 뚝딱뚝딱 열심히 싸우다 보면은 이런 것도 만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내가 필요로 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잘 좀 고민해보고 그 고민한 것을 커서와 이야기하면서 만들어 보면은 누구나 나한테 필요한 MCP 서버를 만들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혹시나 여러분들이 필요로 하는 MCP 서버 혹시 이런 거 만들 수 있나요? 저런 거 만들 수 있나요? 그런 것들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저희가 또 한번 준비를 해서 다음에 영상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저희가 요거를 촬영하기 위해서 1시간 정도 촬영을 했거든요. 근데 요 1시간 정도 윈도우 서버를 임대하는데 비용이 0.43달러가 나왔네요. 0.43달러면은 얼마지? 0.43. 지금 환율로 614원. PC방 1시간 사용한 것보다도 안 되네요. 너무 좋아. 자주 사용해야 되겠어. 자, 이제 이거 그대로 두면은 한 달에 몇십만 원 나와서 큰일 나니까 이 서버는 destroy 해서 파괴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에 만들어졌던 서버가 destroying이라고 하면서 파괴가 될 거예요. 다음에 또 뭐 만들지? 너무 재밌네.
윤자동.